자, STX, 오, 간만에 좀 반등이 나왔는데, 자, 이거 진짜 물리신 분들 너무 많아요. 제 카톡방 소통방에도 진짜 STX 제가 진짜 한 달 전부터 인적 분할 돼가지고 STX 그린노이스가 상장되는 순간부터 다들 던지셔야 된다 무조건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하나만 기억하세요. 물적 분할이든 인적 분할이든 둘 중 뭐든 간에 기업의 가치가 쪼개지는 거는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얘는 호재가 절대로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린노이스의 지분만큼은 빠질 수밖에 없다. 그런데 문제는 요거 때문에 계속 차트가 올랐죠. 여기서 세력들의 장난질이 이루어졌습니다. 매물대만 보면 알아요. 여기에 많은 매물이 쌓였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차트를 올린 거는 정말 일부의 물량으로 올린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안에서 통정거래도 자율적으로 이루어지고 별의별 지랄을 다 했는데 여러분들은 뭐다? 뭔가의 투기심에 귀신 올린 듯 들어가서 결국은 이렇게 됐다. 날릴 때 못 날리고 계속 물타기 하다 보면 올라가겠지 생각했는데 어 이거 뭐야 이거. 자, 완전 그냥 반토막 이상으로 날아갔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궁금한 게 여러분들은 얘가 오를 거냐 안 오를 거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STX 얘가 뭐 하는 이제 사업을 가지고 있죠? 자, 철강도 있고요. 철강, 그다음에 비철금속. 근데 그나마 얘들이 오를 수 있는 게 비철금속에 대한 원자재 수출이에요. 그리고 에스티엑스는 니켈 광산, 어 이거 지분이 있죠. 저기 인니 쪽인가 그럴 거예요. 그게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실제로 많이는 안 됩니다. 그리고 뭐 에너지 사업도 하고 있고, 특히 얘들이 니켈, 리튬 이런 이제 소재 부분에서 올랐으면은 여기서 올랐어야 돼요. 한참 육, 칠월이 엄청나게 이차전지 핫했죠. 그때 에스티엑스가 부각을 못 받았어요. 이미 이차전지 관련 이 원자재를 가지고 다루고 했는데도 안 올랐다는 거예요. 요때도 얼마 안 올랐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를 올린 이유는 인적 분할로 해서 세력들이 그냥 투기 자본을 막 끌어 모은 거죠. 그러니까 전혀 이제 이차전지로는 얘가 모멘텀을 올라갈 수 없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에너지 사업도 같이 하고 있고 또 수소도 있고, 어, 친환경. 근데 친환경은 내년에 이제 미 대선 사월에 있는데 바, 그 트럼프가 되는 순간 친환경 관련인 주식들은 다 박살납니다. 진짜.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어, 세계의 정세도 우리가 봐야 되고 정치도 봐야 돼요. 진짜 정치도 절대 빼놓을 수가 없어요. 진짜. 각 야당 여당마다 추구하고 있는 사업분도 있을 거고, 보세요. 옛날에 문재인 정권 때 어떻게 했어요? 태양광, 재생에너지 뭐, 뭐 한다고 막 올렸죠? 다 박살났잖아요 결국. 진짜. 지금 뭐 태양광 중국산 썼네 뭐네 하면서 뭐 지금 난리가 난 난리인데, 그러니까 결론은 여러분들 정치도 무조건 봐야 돼요. 주식이 만만하고 호락호락한 건 절대로 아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스티엑스를 탈출하려면요, 지금은 어느 정도 살짝 물린 분들이 손절을 안 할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위는 여러분들 쳐다보지 마셔라. 그럼 뭐 해야 돼요? 둘 중에 한 개 선택해야겠죠. 맞죠? 그래서 이제 좀 여러분 좀 안 좋은 말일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희망 놓지 말고 웬만하면 여기서 이만 오천 원 밑으로까지 평단가를 낮출 자신이 없으면은 빠져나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진짜. 진짜요. 이거는 에스티엑스는 그린로지스는 몰라도 얘는 그렇게 많이 안 갈 확률이 높아요. 어, 그래서 좀 여러분들 항상 기억하셔야 된다. 얘 이렇게 오른 이유가 말 그대로 STX 그린로직스가 인적 분할에 대해서 올라간 거지. 옛날에 이수화학 보세요. 이수화학. 얘들도 이제 인적 분할이었잖아요. 어떻게 됐어요, 이수화학? 요렇게 됐어요, 진짜. 안 올라가요. 올라가고 싶어도. 그러니까 여기 부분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잡고 있는 거지, 요 여력은 한 번은 무조건 나와요. 근데 요 이상은 못 보기 때문에 에스티엑스도 똑같이 해야 된다. 뭐 이제 나중에 뒤에 또 영상 뒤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런 것도 제가 카톡방에서 다 가이드라인 잡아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소통방 들어오시기를 어 저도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릴게요. 아무튼 에스티엑스가 지금 현재 이제 요거 수급을 보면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외국인 기관들이 다시 매수를 막 담고 있는 거예요. 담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올릴 거다. 자, 구월 그럼 십구일이 언제예요? 구월 십구일이 딱 여기쯤이란 말이에요. 자, 지금 여기부터 매집을 시작했으면은 여기가 한계예요. 매집 시작선을 봐야 돼요, 여러분들. 어, 진짜 매집 시작선을 봐야 되고, 근데 다음날 던지고 다시 샀어요, 이십일일 날. 그러면은 우리가 이십일일이 마지노선이다, 이십일일이. 자, 그럼 여기쯤 되겠죠, 이십일일이. 이게 바로 얼마다? 이만 오천 원 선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만 오천 원 선을 말씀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 모르겠으면은 웬만하면 소통방 들어오시기를 권장드리고, 또 제가 여러분들 그 뭐 엄청난 걸 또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께. 어 그냥 제가 뭐 종목 설명, 종목 뭐 정보도 그렇지만은 여러분께 또 도움될 만한 게, 도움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다 퍼드리자 하는 생각에 제가 또 엄청난 거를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신 여러분들 뭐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로 좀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바꾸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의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